고용 간파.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도망갈 생각 마.
반성하라고 주정.
무념 단절. 헛! 가루가 되어라. 요동치는 얼음 파도. 눈에는 눈. 헷! 하! 하! 핫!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다.
옥천 선법회각.
운명이여. 핫! 컷! 흑! 호! 카미사토류 멸망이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흩날려라.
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군.
반드시 벌한다.
자,
끝없는 순환 본명 도액진금.
들어보자. 어디 있을까? 무례한 자여, 물러나라.
바?
괜찮아.
실험 대상을 잘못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용.
바람과 함께.
귀찮게 하네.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물러 춤추거라. 도망칠 수 없어. 하? 하! 핫! 흑! 호! 하! 호! 폐하의 힘으로.